이천이십일 년 다꾸 신생아.
안녕하세요, 다꾸신생아입니다. 오늘은 월간문구 랜덤팩 하울 두두둥. 이번에는 제가 최대한 절제를 해서 진짜 <laughs> 나름 소박하게 산다고 줄이고 줄여봤는데 일단 열세 팩이고요. 요거는 덤스티커. 월간문구가 지난 차수부터 덤스티커를 주던데 요거 진짜 패키지로 판매하시면 구매 의사 백 퍼센트 너무 예쁩니다. 저 요런 뽀짝 데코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, 요새 취향이 바뀌나 봐요. 반짝이 너무 예쁩니다. 번쩍번쩍. 랜덤팩 unboxing Let's get it! 아토앤 반디. 여기는 제가 캐릭터 팩으로 두 팩을 샀는데 진짜 여기는 두 팩 무조건 사야 돼요. <laughs> 와우. 덤스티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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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스티커. 와, 진짜 캐릭터 팩 미쳤다. 저 여기 캐릭터 스티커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근데 랜덤팩으로 사면 컨페티랑 섞여 있어가지고 잘 안 샀는데 와, 캐릭터 팩 장난 아닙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일곱 장이고요. 잠시 두 번째 팩도 똑같은지 한번 까볼게요. 덤덤덤덤 덤 스티커는 똑같고요. 오메 오메 오메. 아, 캐릭터 팩 구성은 일곱 장 똑같네요. <laughs> 다른 줄 알았는데 근데 좋습니다. 진짜 귀엽거든요. 여기만의 이 색감, 분위기, 그리고 이 소녀 캐릭터. 저 진짜 여기 캐릭터 너무 좋아합니다. 이거는 팬더, 사랑스럽죠? 밀크카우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어메, 요 핑크도 너무 예쁘고 요래 두 버전 둘 다 예쁘죠? 이거는 팬더 큰거. 요거 소녀의 방. 제가 요거는 개별로 지난번에 샀었는데 아까워서 진짜 못 쓰겠더라고요. 쓰긴 썼지만 너무 귀엽습니다. 어메, 요것도 카드. 앨리스인가? 요것도 너무 귀엽죠? 어, 요거는 아까 봤던 거구나. 일곱 장. 요래 일곱 장 구성인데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저는 이제 똑같은 거 두 장씩.
두 팩에 열네 장. 와, 완전 해자죠? 어머, 진짜 너무 귀엽다. 아토앤 반디. 여기 진짜 강추드립니다. 여기에 폴코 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던데 confetti도 되게 예쁩니다. 이런 캐릭터 테마랑 세트로 예쁜 confetti가 엄청 많더라고요. 저는 캐릭터 파기 때문에 일단 캐릭터 팩으로 두 팩을 사왔습니다. 아토앤 반디! 지읒 봄꽃팩. 여기도 두 팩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여기는 진짜 귀엽고 너무 해자라가지고. 다음 스티커. 어머, 반짝이 두 장이랑 무광 두 장인데 여기도 여기만의 이 분위기 너무 예쁘죠? 소녀, 어, 귀여워. 그리고 진짜 이런 반짝이 너무 사랑합니다. <laughs> 여기도 진짜 봄 테마 너무 예쁘죠? 요거는 무광. 요래 두 장. 정말 진짜 따뜻한 감성 스티커. 봄꽃팩 이렇게 네 장 세트 구성이고요. 저는 두 팩 사서 여덟 장. 이것도 까놔야지. 고양이 빵집. 여기는 처음 구매해보는 곳이고요. 요 따뜻한 감성에 고양이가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요런 스타일. 고양이 빵집. 오, 여기도 스티커가 많네요. 요거는 뭐지? 엽서인가? 뒤에는 없습니다. 요래. 음! 곰곰이 생각해. 어머, 요거 너무 귀엽다. 아, 티티 허그. 요 반짝이 들어갔는데 진짜 감성 스티커 같아요. 지금 만원에 총 일곱 장이고요. 티티의 꽃지. 이것도 감성 감성. 따뜻한 밤. 어메, 따뜻하다. <laughs> 티티의 모험. 여기는 자글자글한 반짝이고요. 스티커가 쪼매한데 아기자기한 느낌입니다. 어메, 이거 완전 제 스타일. 블루데이. 요런 연한 색감 파스텔 너무 예쁩니다. 반짝이도 있고 귀여워요. 뒤를 보면 언제나 리틀캣. 요런 거는 너무 쪼매해가지고 제 스타일은 아닌데 <laughs> 그래도 여기 고양이 캐릭터 귀엽습니다.
고양이 빵집 만원에 일곱 장. 여기도 완전 혜자죠? 따뜻따뜻. 꼬치데이. Thank you. 여기는 다섯 장 구성이고요. 오, 봄 테마 너무 예쁩니다. 요거는 뽀짝이 실 스티커. 이거는 confetti 들어간 블루톤 스티커. 오마, 이거 너무 예쁘다. 봄 아닙니까, 봄? 푸릇푸릇하고 하트곰. 여기도 뽀짝뽀짝한 스타일이네요. 와, 이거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꽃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. 요래. 여기는 스티커 재질도 똑같고 되게 좋네요. 어찌데이 리에타 스튜디오. 여기도 지난번에 샀던 데고요. 요 소녀 캐릭터가 너무 귀엽습니다. 봉투도 너무 귀엽고. <gasps> 와, 진짜 귀엽다. 와우. 어, 여기 두 팩 살걸. <laughs> 총 여섯 장 구성이고요. 여기도 가격이 완전 혜자입니다. 요래. 어, 너무 귀여워. 이거는 집순이. 제가 제빵. 어머, 너무 귀엽다. 어머, 마카롱. 아, 여기 이렇게 같은 테마인가 보네. 빵빵빵. 이 캐릭터 너무 귀엽죠? 요게 이번 신상 패키지인데 완전 소녀소녀하죠? 어, 진짜 귀여워요. 리에타 스튜디오 빈즈모드. 여기는 처음 구매해보는 곳이고요. 오, 엽서 한 장, 덤 스티커. 헉, 뭐야? 몇 장이야? 헉, 아홉 장 구성입니다. 와, 여기 처음 사보는데 완전 혜자네요. 일단 요 반짝이 클로버 작은 실 스티커 하나, 요거는 쪼맨 스티커인데 놀이동산 테마입니다. 오, 작은데 귀엽습니다. 요거는 체리. 여기는 딱 봐도 한 장의 스티커가 가득 채워져 있네요. 반짝이도 들어가 있고. 오, 딸기. 저 원래 큰 스티커 좋아하는데 여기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너무 마음에 듭니다. 클로버. 지금 실 스티커에 다 반짝이가 들어가 있어요. 요거는 요 스티커랑 같이 쓰면 되겠네요. 요거는 꽃 테마. 어메, 여기 처음 사보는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, 지금. <gasps> 모카솜 너무 예뻐요. 요거 분위기 장난 아니죠? 마지막은 검정 한글 스티커 한 장. 오, 그리고 캠핑 스티커 한 장. 지금 만원 랜덤팩 구성이 너무 좋습니다. 스티커 아홉 장에 엽서. 와우. 빈즈모드, 두들하우스, 데일리 팩이고요. 여기도 완전 혜자입니다. 여섯 장 신상팩 구성이고요. 요 봄 테마 꽃이랑 곰돌이 너무 귀엽죠? 요것도 와, 요거는 진짜 상세 페이지 보고 바로 장바구니 담았었는데 왜 요거 누가 뜯었노? <laughs> 오잉? 집순이. 요거도 너무 귀엽죠? 데일리팩. 오메, 운동하고. 여기도 홈트. 다시 붙였습니다. <laughs> 두들하우스, 포쿠포쿠 스튜디오. 여기는 지난번에 제가 마이다꾸에서 사고 완전 혜자 구성에 놀랐던 곳인데 삼월 신상팩 구성으로 또 파시길래 바로 구매했습니다. 포쿠포쿠. 여기는 진짜 구성이 대박이라서 랜덤팩 무조건 강추드립니다. 보이면 바로 장바구니. 이렇게 케이크 도무송이랑, 오, 저 이 떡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진짜 예쁘죠? 다꾸할 때 이거 속지로 활용하면 너무 예쁩니다. 지금 많은 팩 구성에 떡메까지, 그리고 덤 스티커. 와, 엄청 많죠?
음, 귀여워. 포켓몬스터가 생각나네. 실 스티커. 이것도 덤 스티커, 덤 스티커, 덤 스티커. 벌써 지금 해자입니다. 이번에 삼월 신상 스티커인데 와, 너무 예쁩니다. 포크와 함께 춤을. 제가 지난번에 소개할 때도 여기 이 쨍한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했었는데 장난 아닙니다. 일단 뒷대지 제거. 스티커 구성은 총 여섯 장이고요. 와, 진짜 만원에 이 구성 말이 안 됩니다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지금 벌써 반짝이 보이시죠? 포크와 함께 춤을. 어, 춤추고 싶다. 튤립 마을 노래자랑. <gasps> 이 분홍색, 보라색. 와, 사랑스럽습니다. 벚꽃 야장 벚꽃 청소부. 와, 반짝반짝 영롱하죠? 와, 진짜 예쁘다. 포크포크. 저 지금 이거 한 팩 더 살까 고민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너무 소중하다. 황실 도서관. 어머, 도서관도 너무 귀엽고. 이거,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. 코스모스 이 번지 티파티. 와, 포크포크 짱이다. 여러분, 만원에 떡메랑 도무송에 귀여운 실 스티커 여섯 장까지. 진짜 컨베티, 뽀짝이, 알수스 없이 캐릭터만 여섯 장. 근데 너무 귀여워요. 저 포크포크 팬입니다, 이제. <laughs> 포크포크 스튜디오. 여기 진짜 강추 열 번, 스무 번, 강추 백 번 드립니다. 포크포크. 솔라 스튜디오. 여기는 처음 구매해보는 곳이고요. Thank you 두 장. 어머, 너무 귀여운 아기. 무서운 꿈 리무버블. 여기는 캐릭터 세 장 세트인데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약간 얼굴이 땡그랗고 크고 <laughs> 땡그랗고 너무 귀엽습니다. 재질도 완전 좋아 보이고요. 이것도 딸기 케이크. 스티커가 큼직큼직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요 처음 보는 작가님인데 귀엽습니다. 요 마지막 음악회는 유리 조각이 들어가 있어요. 네. 뒷대지 제거해봤는데 재질이 너무 좋습니다. 어, 여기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종기, 솔라 스튜디오, 엘비오. 여기도 처음 구매해보는 곳이고요.
신상팩 구성입니다. 오, 덤 스티커가 많네요. 반짝이, 리무버블. 여기는 신상팩 세 장 구성이고요. 요 검정색 곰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봤는데 오, 진짜 귀엽다잉. 여기만의 이 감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짜자잔. 요거는 데일리룩 유니크 프렌즈. 요거는 염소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염소가 맞나? 요 검정색 배경에 스티커가 있으니까 뭔가 블랙 감성. <laughs> 까몽. 택배 스티커. 택배 스티커는 진짜 소중하죠? 다꾸러들한테. <laughs> 여기도 너무 귀엽습니다. 엘비오. 쭈방구. 쭈방구는 제가 많이 사본 곳인데 요 하이틴 키치 느낌? 너무 귀엽습니다. 여기는 뒷돼지도 진짜 버릴 게 없는 곳이거든요. 스프링 뉴티커페. 실 스티커 다섯 장 구성이고요. 스티커 사이즈가 큽니다. 이렇게 컬러풀하고 너무 귀여운 스티커들이 가득가득. 여기도 품절이 엄청 빠른 곳이더라고요. 요 키치한 캐릭터들 너무 예쁘죠? 어머, 요것도 너무 귀엽다. 요거 진짜 봄 느낌. 펑키 펑키. 요거는 사각 스티커. 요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뒷대지에는 이렇게 메모지처럼 디자인이 돼 있는데 잘라서 활용하기도 너무 좋죠? 그래. 여기는 스티커 맛집 플러스 뒷대지 맛집입니다. 와, 뒷대지 보세요. 장난 아니죠? 쭈방구. 오늘 월간문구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에 지금 임시 보관 중입니다. <laughs> 제가 월간문구를 매달 구매하고 있는데 이번에 진짜 배송이 역대급 빨랐어요. 목요일에 주문했는데 금요일에 도착을 했거든요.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이번에는 제가 영상을 바로 찍어가지고 이 내용물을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오늘 까본 스티커들도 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소개한 것 중에 어디가 제일 혜자인 것 같고 어디가 제일 귀엽습니까? <laughs> 말투 무엇? 어디가 제일 귀여운 것 같나요? 아, 진짜 행복해.
진짜 스티커 없으면 어떻게 살죠? <laughs> 여러분, 진짜 스티커가 주는 행복이 너무 큰 것 같아요. 이게 뭐라고? 이 비싼 취미. <laughs> 저희는 진짜 비싼 취미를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함께 해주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응애단들 건강 유의하세요. 뿅!